안녕하세요. 네, 오늘은 저희가 엔진 고압 세척기 한번 보여드리려고 갖고 나와 봤고요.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혼다 이백오십 바 엔진에 아노비 펌프 달아놓은 조립식 엔진 고압 세척기입니다. 그래서 상용 압력은 약 이백이십 바 정도가 나오고요. 어, 근데 이런 엔진 고압 쓰시는 분들이 이제 쓰시다가 뭐 압이 약해졌다 뭐 이렇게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, 어, 압력이 약해지면 제일 처음에는 이제 겉 노즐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. 겉 노즐이 늘어나게 되면 어, 처음 기계 컨디션보다 이제 압이 덜 나오게 됩니다. 안에 이제 노즐이 늘어나 버리기 때문에 어, 이 구멍이 늘어나면 이제 압력이 덜 차게 되죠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용 압력보다 압력이 덜 나올 수 있으니까 제일 첫 번째는 노즐 바꿔 보시는 게 좋고요. 어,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키 시동 방식입니다. 그래서 자, 이 키로 시동을 거는데, 어, 걸었을 때 이게 시동이 한 번에 안 걸리는 경우들이 있습니다. 추운 겨울철이나 아니면 시동 오랫동안 안 걸었을 경우에는 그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초크 밸브를 잠깐 잠궜다가 시동 걸고 나서 다시 이제 시동 걸린 거 확인하고 초크 밸브를 열어주시면 되는데, 어, 저희는 영상 찍기 전에 이거를 테스트를 한번 했기 때문에 초크 밸브를 열어놓고 그냥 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압력 잘 걸리고요. 자, 그리고 저렇게 물을 받아서 쓰실 때는, 어, 시동을 걸어놓고 여기 압력을 한번 빼주셔야 되세요. 압력을 빼서 공기 빼주시고 물이 이렇게 일정하게 나오면 밸브 잠그고 분사. 저 같은 경우는 시동을 끌 때 악셀레이터를 조금 최대한 밑에까지 내려놓고 시동을 끕니다. 어, 이렇게 하면 이제 기계의 부하가 조금 더 덜 걸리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끄고 있고요. 어, 다 쓰고 나서 분리하실 때는 이렇게 압력 한번 터뜨려 가지고 이제 그냥 손으로 열면 이게 다 분리가 됩니다. 근데 이 압력을 안 터뜨리면 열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압력 꼭 터뜨리고 이런 식으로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기름은 어, 휘발유, 휘발유 여기다 넣어주시면 되세요. 다른 건 넣으시면 안 되고 휘발유, 꼭 휘발유 사용해 주셔야 되고, 음, 그 다음에 이게 압력 조절 밸브입니다. 그래서 이걸로 압력을 조금 더 내릴 수도 있고 올려놓을 수도 있고, 기계 사용하실 때는 처음에 이제 완전히 다 잠근 거에서 확인하실 때는 이렇게 다 잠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, 네 바퀴 정도, 저는 한 네 바퀴 정도 풀어서 사용을 하고요. 어, 이렇게 쓰셔야 부하가 덜 걸리기 때문에 저는 아예 꽉 잠궈서 쓰진 않습니다. 그래서 저희 뭐 이제 기계 임대문이나 구입문의는 저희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